일자리를 구하러 찾아온 십 대 소녀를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사창가에 팔아넘긴 직업소개소 직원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. 이 소개소 직원은 그러고도 빚이 많다길래 그저 사창가에 전화번호를 가르쳐줬을 뿐이다, 이렇게 변명했습니다. 박성호 기자입니다.
경기도 안산에 사는 열여덟 살 황모양은 주간지 구인 광고를 보고 직업 소개소를 찾아갔습니다. 아버지가 세상을 뜬 뒤 생활이 어려웠던 황양은 직업 소개소 사람을 선뜻 따라 나섰습니다. 그러나 황양은 경기도 평택의 사창가에 천칠백만 원에 넘겨졌습니다. 두 달 뒤 도망치다 소개소 직원에게 붙잡혀 천사백만 원에 경주역 부근 사창가로 넘겨졌고 다시 도망치다 붙들려 천육백만 원에 대구역 부근 사창가로 팔렸습니다.
처음에는 음. 섬으로 보낸다고 이렇게 막 말을 협박적으로 하더라고. 음. 그러니까 아무데나 무서우니까 아무데나 보낸다고 자기 말로는.
그러나 소개소 직원은 천연덕스럽게 변명을 늘어놓습니다.
이 사창가 전화번호도 알고 있는 게 있어서 가르쳐줬습니다. 사창가로 그 아가씨가 결론적으로는 가게 됐더군요. 그래.
이들과 거래한 조병훈 씨 등 포주 다섯 명도 함께 적발됐습니다. 포주들은 아가씨들의 화대를 반으로 나눠 지난해 유월부터 적게는 사천만 원에서 많게는 육억 원대까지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오늘 이재훈 씨 등 직업소개소 직원과 포주 다섯 명을 구속하고 인신매매의 온상이 되고 있는 직업소개소에 대해 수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성호입니다.